연습을 해보는데 이게 아주 혼란스러운 해프닝이 될 것 같습니다. 놓치면 굉장히 아쉬울 것 같거든요. 많이들 오셔서 우리 노무현 재단이 앞으로 뭘 할 건지, 그리고 지금 모금을 하고 있는데 전직 대통령에 관한 예우에 관한 법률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 민간에서 모금한 액수만큼 그 동일 금액을 정부에서 지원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들 그 재단 후원에 참여해 주십사고 호소드릴 예정입니다. 장소는 성공회대학교 운동장이고요. 10월 9일 저녁 7시 반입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장막을 걷어라 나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떠보자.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바람을 한번 더 느껴보자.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소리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줘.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접어드는 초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도 취했소. 벽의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노는 아이들 소리. 아, 나는 살겠소. 태양만 비친다면 밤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네. 나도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제가 이 하모니카 가지고 불가능에 도전합니다. <laughs> 거의 무한도전에 가까운데요. 예. 하여튼 며칠 연습해서 잘 불어볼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개 숙인 그대여 눈을 떠봐요. 그리고 귀 기울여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신 찾을 수 없어. 밤과 낮 구별 없이 고개 들고 쏘세 손에 손을 잡고서 청춘과 유혹의 뒷장 넘기며 광야는 넓어요 하늘은 또 푸르요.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광야는 넓어요 하늘은 또 푸르요. 다들 행복의 나라로 갑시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